사무엘하 5장에서 블레셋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됩니다. 당시 하나님은 그들 모두를 다윗의 손에 붙여주시고 다윗으로 하여금 큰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다시 블레셋이 다윗에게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시간의 흐름 탓이었을까? 다윗이 이번에는 전투를 하는 중에 피곤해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장기간의 전투로 인해서 이 몸과 마음이 피곤해진 상태. 그런 가운데 블레셋은 다윗의 연약해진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거인 족속들 4명의 용사들을 이제 보내게 되는 것이죠. 16절을 보시면 이 거인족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블레셋은 연약해진 다윗의 틈을 노려서 이렇게 거인족 출신의 장수를 보내서 다윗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16절에 등장하는 이스비브놉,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전투 가운데 나타나는 거인족 출신의 장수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18절에 보시면 사비라고 하는 장수가 있어요. 그리고 19절에는 골리앗의 동생 라흐미라고 하는 거인족 장수가 있고요. 그리고 20절, 21절에 등장하는 손과 발이 각각 6개씩, 그러면은 총 몇 개죠? 네, 24개. 이 24개 이런 무명의 장수가 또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피곤하고 기력이 다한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준비된 거인족 장수들. 이들은 거인으로서 신체적인 조건도 이스라엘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고, 또 이들이 가진 무기가 또한 오늘 소개되고 있는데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철기 기술이 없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철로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생산 능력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블레셋은 그것이 가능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가 너무나도 막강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일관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모든 전쟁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달려 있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께 그 모든 전쟁이 달려 있다. 성경은 그것을 아주 일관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무엘상 17장에서 소년 다윗은 이 거인족 장수였던 골리앗을 맞아서 이렇게 선포하며 전투를 시작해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니라. 소년 다윗이 이것을 선포하며 골리앗을 상대하러 나갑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 고백 하나로 그가 감당했던, 그가 그 인생을 통틀어서 그가 감당했던 거의 대부분의 전쟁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전 생애를 통해서 그의 고백처럼 전쟁이 신체적인 조건이나 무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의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내시고 또한 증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숱한 전장을 누려왔던 다윗이었지만 이번 전쟁에서는 다윗의 몸과 마음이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기력이 다해서 전투를 감당할 능력이 없었어요. 힘이 모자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조력자들을 보내주시죠. 그게 누굽니까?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을 구해낸 4명의 부하들이었어요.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후사 사람 십브개, 그다음에 베들레헴 사람 엘하난, 그리고 다윗의 조카 요나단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다윗을 돕게 하시고 또한 블레셋 거인족 장수들의 위협에서 다윗을 건져내셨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내용이 이래요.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전쟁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의 치세를 쭉 보시게 되면 다윗의 치세 동안 전쟁이 없었던 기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아가지고 다윗의 인생은 굉장히 평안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다윗의 인생 가운데는 끊임없는 전쟁과 전투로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외국으로부터의 전쟁이 있고요. 또 안에서의 전쟁이 있고 내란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아들로부터의 또한 전쟁도 그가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복을 받아 다윗이 늘 평안한 삶만을 살 줄 알지만 그의 온 몸과 마음이 지칠 정도로 그는 숱한 전투와 전쟁을 해왔습니다. 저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모습이 오늘날 이 세상 속에서 육적 혹은 영적 전투를 살아가는, 영적 전투를 진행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인정하십니까? 아, 아니에요 목사님. 저는 늘 좋고요, 늘 평안하고 저는 늘 천국만을 살고 있어요. 그런 표정으로 이렇게 저를 보고 계시는데 <laughs> 여러분, 그렇게 super positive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매일매일의 삶이 전투이고 전쟁의 삶을 살고 있어요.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는 영적인 전투를 치르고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전투. 특히나 우리가 이제 타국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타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특히나 그런 삶의 고단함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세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연약해진 틈을 노려서 블레셋이 가장 강력한 군사를 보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연약해진 이 틈을 노려서 사탄은 가장 강력한 무기로 우리를 공략하기 쉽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제가 예전에 그 섬기던 교회에 목사님이 계신데요. 담임 목사님이 부흥사셨어요. 근데 그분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사탄이도 바빠요 그러시는 거예요. 사탄이도 바빠요. 열매 없는 사람들은 건들지도 않아요. 열매 없는 나무는 흔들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 없고 신앙 없는 사람들은 건들지 않습니다. 왜? 그냥 내버려둬도 그들은 쓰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뭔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해보려고 하고 내가 뭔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사탄은 그들을 건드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막 흔들어요. 사람들을 동원해서 흔들고 또한 사건 사고를 만들어서 흔들고, 이 영적인 전투예요. 우리가 이러한 영적 전투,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고 하는 자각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틈을 보이게 되고 결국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틈을 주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늘 깨어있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습니까?
결국 말씀과 기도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영의 양식을 끊임없이 공급받고 또 우리 영혼의 호흡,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깨어있을 수 있는 방법이고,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이 영적인 전쟁 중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력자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위대한 왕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은 그 다윗의 혼자만의 탁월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둘러싼 수많은 조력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다윗의 연약함을 감싸주고 또는 위로하고, 또 오늘 본문의 이 네 명의 용사들처럼 다윗이 위기에 빠졌을 때 실질적으로 다윗을 구출해내기도 하였습니다. 다윗의 손과 발이 되어주었던 바로 그들이 있었기에 다윗은 위대한 성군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어요. 오늘 본문 17절에서 다윗의 충직한 추종자들이 그에게 이렇게 간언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등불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보통 성전에 보면 성전의 등불은 꺼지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당번을 정해가지고 그 불을 지켜요. 이 등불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영원함 그리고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진다는 것은 그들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생명으로 여기고 있었어요. 아주 고귀한 가치로, 고귀한 존재로 여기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서 우리 혼자 설 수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이 전쟁 속에서 또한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이 전쟁을 잘 치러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조력자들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목사님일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우리 장로님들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사랑방 목자님들일 수도 있고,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우리 배우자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숨은 조력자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전쟁 가운데서 혼자 남겨져 있음을 느끼는 것처럼 무섭고 고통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함께할 수 있다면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숨은 조력자는 과연 누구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외롭게 이 전투를 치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고, 또한 이 슬픔 가운데에서, 또한 이 고통 가운데에서 이 어려움을 혼자 짊어지려고 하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기도의 제목을 나누세요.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능히 이겨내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 가운데에서 우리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이 구절은 오늘 본문을 정리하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정말 중요한 주제, 중요한 구절이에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다윗의 네 용사들이 싸운 대상, 사실 이들이 감히 상대가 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에 비해서 이들은 신체 조건도 훨씬 좋았고 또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22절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 때문에 그들이 패배하게 되었다. 다 넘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들의 손이 무엇이길래, 그들의 손이 무엇이길래 다 그들의 손에 넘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골리앗을 상대하는 소년 다윗의 손에는 뭐가 들려 있었죠? 뭐가 들려 있었어요? 그렇죠. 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물맷돌이 들려져 있었죠. 예. 여러분, 바로를 상대하러 가는 모세에게는 뭐가 들려져 있었어요? 나무 지팡이. 예, 지팡이가 들려져 있었어요. 여러분, 사사 삼갈, 블레셋 사람 600명을 때려 죽였던 사사 삼갈의 손에는 뭐가 들려져 있었어요? 소모는 막대기가 들려져 있었어요. 여러분, 이런 허접한 이 무기들로 과연 정말로 그들을 상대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 말이 되지 않는 일들을 누가 이루어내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고 하면 그걸 누가 믿겠습니까? 이것은 그들의 능력이나 혹은 그들의 지혜로 그들을 승리했다, 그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승리했다는 것을 말해주지 않아요. 그 승리의 주체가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무엘상 7장 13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사무엘하 24장 14절에서 다윗은 또한 갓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역대상 28장 19절엔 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여호와의 손이 승리케 만들고 여호와의 손이 우리로 하여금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과 그 부하들의 손에 들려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거예요. 그리고 그 능력으로 그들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어떤 외적인 조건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 전쟁은 그런 전쟁이에요. 우리가 싸워나가야 할 이 전쟁은 바로 그런 전쟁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그분의 손을 붙잡아야만 이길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싸워야 할 그 전쟁이에요. 사람에 의지하지 마시고, 금방 없어져 버릴 물질이나 권세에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